안녕하세요. 한중부부 신푸부부입니다. 오늘은 우리 이사하는 날이에요. 여기는 우리 신혼집입니다. 완전 새 집이라서 가구랑 가전 다 사야 해요. 햇빛이 들어오는 방 진짜 좋다. 여기는 주방입니다. 냉장고 위치는 여기에요. 여기는 안방이고 화장실 하나 더 있어요. 이제 주방이랑 세탁실 보러 가볼게요. 나중에 저희 집 어떻게 꾸밀지 기대해 주세요. 이제부터 가구랑 가전제품이 속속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옷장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침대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희는 큰 사이즈 샀어요. 침대 위치 고민하다가 결국 이렇게 뒀어요. 정수기 설치 중입니다. 우리는 삼성 가전제품 샀습니다. 냉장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공간이 크고 색깔도 예뻐요. 여기 있는 세개문 색깔이 선택할 수 있어요. 저는 핑크 유리랑 화이트 무광 유리로 선택했어요. 남편이 좋아하는 세탁기 왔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나오는 세탁기예요. 베이지 색깔도 너무 예뻐요. 세탁기랑 건조기 하나라서 여유 공간이 많아요. 티비도 설치하고 있습니다. 남편이 무광 패널로 선택했어요. 다른 제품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희는 로봇 청소기랑 무선 청소기 색깔은 다 화이트로 샀어요. 에어드레서는 겨울 용도로도 활용 가능해요. 한 번에 다섯 번 옷을 할 수 있어요. 스탠드 에어컨을 설치하는 중에 이삿짐도 들어오고 있어요. 오늘 진짜 정신없는 날이에요. 마지막으로 커튼입니다. 드디어 끝이 보입니다. 남편이 새집 개봉 중입니다. 사실 이것도 엄청 힘들어서 오 배속으로 조정했어요.
A weeks later.
일주일 동안 정리했는데 일단 대충 봐주세요. 현관문부터 복도, 화장실. 다음에 취미방. 사실 취미방 좀 망했어요. 여기 책꽂이와 컴퓨터 책상 사이즈를 잘못 추천했어요. 그리고 이 의자가 진짜 사무실 같지 않아요? 남편 골랐습니다.
남편 말로는 나중에 여기 제 노트북이랑 남편의 컴퓨터 모니터 두 개를 놓고 같이 일할 거예요. 어쨌든 이 방은 망했어요. 좋은 배치 의견이 있으면 알려주세요. 다음 옷방입니다. 옷방은 생각보다 커서 아주 좋아요. 에어드레서도 잘 쓰고 있어요. 거실입니다. 소파와 식탁이 이렇게 배치했어요. 원래 생각은 식탁이 여기에 넣으려고 했어요. 근데 수납장 사이즈가 안 맞아서 못 들어가요. 이제 여기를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 좀 해야겠어요. 주방은 일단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했어요. 세탁기 잘 쓰고 있어요. 다음 영상 자세하게 소개합니다. 거실은 깔끔한 분위기 위주입니다. 커튼은 화이트랑 그레이 선택했어요. 이제 안방 들어가 볼까요? 안방 커튼 색깔은 네이비로 있어요. 이 소재랑 색깔은 정말 빛을 차단합니다. 제 화장대입니다. 미용실 전용 화장대 같지 않나요? 조명도 있어요. 하하하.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안녕.